오전에 푸딩이 병원 다녀오고 점심은 어제 만들었던 라자냐 리조또 데워 먹었다. 간이 여전히 좀 심심하길래 발사믹 소스 듬뿍 둘러 먹었다. 완뚝? 귀여운 냥이들이랑 힐링타임 보내고 저녁엔 그동안 너무 가보고 싶었던 곳에 간다. 바로 생펄을 즉석에서 만든다는 슈퍼보바. 멀기도 멀고 영업시간도 짧아서 거의 한 달 정도 벼르다가 겨우 왔다. 일단 펄 자체는 정말 갓 만든 듯한 신선하게 쫄깃한 느낌이라서 존맛이었는데 위에 올려주는 밀크폼이 짠맛이라 단짠단짠한 맛이 강했다. 멀지만 않으면 단골하고 싶은 맛. 저녁은 무려 무제한 회전 훠궈집에 왔다. 개인용 핫팟이 하나씩 나오고 회전판에 돌아가는 다양한 재료들을 넣어 먹는 곳이다. 고기도 종류별로 포함해서 모든 게 다 무한이고 소스바도 잘 돼 있고 무려 삥홍차도 무제한이다. 희한하게 맛은 하이디라오에는 딱 이 퍼센트 못 미치지만 그래도 진짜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어 좋았다. 제한시간 구십 분 꽉 채워 먹고 후식 아이스크림까지 클리어. 비가 부슬부슬 이쁘게 내렸다.